2025년에 MVP 경쟁이 좀 있잖아요. 닭 폰세지. 이제 또 보는 관점에 따라서 디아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 있잖아요. 디아즈냐 폰세냐 약간 MVP 경쟁이 좀 있어요 지금. MVP 논란이 없다고요? 근데 저는 꽤 본 것 같아요. MVP에 대해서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 그리고 논란이 있는 거 자체가 디아즈도 엄청난 활약을 했잖아요 이번 시즌에. 그리고 폰세는 말할 것도 없죠, 우리 한화 팬들 입장에서는. 예, 근데 저는 이제 살짝 폰세가 조금 더 유리하지 않나 싶긴 한데 이건 또 한화 팬의 입장이니까. 예. 보자면은 이제 목차 디아즈 폰세 성적 및 주요 기록이 있고 최근 MVP 성적 및 주요 기록을 보고 그리고 팀별 최근 MVP를 볼게요. 르윈 디아즈 대 코디 폰세. 르윈 디아즈 성적 붉은 글씨는 리그 1위입니다. 정경기를 출장했네요? 오, 이 친구 야무지네. 안타 107. 예? 아니 홈런이 이렇게 많은데 또 안타가 많네? 또 타점도 와, 근데 진짜 미치긴 했다. 제가 야구를 이제 봤잖아요. 그래서 모르겠어. 이 정도면 MVP 받아야 되는 건 아니에요? 근데 MVP급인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상대가 조금 빡셌다. 홈런이 50개인 거 이거 자체가 넘사잖아. 넘사벽이잖아. 그럼 노시환 몇 개지? 노시환도 6월, 7월에 좀 안 절었으면 한 40개 때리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때 절었는데도 불구하고 32개 나쁘지 않아 노시환. 그리고 타율이 와, 근데 그런 얘기도 좀 들었어요. 홈런이 많으면은 타율 관리가 좀 힘들다고 들었는데 이 친구는 홈런이 많은데 안타도 많아가지고 타율이 되게 좋네요. 타점도 말이 안 돼. 158. 출루율도 높네요. 오, 장타율 미쳤고 옵스랑 전쟁까지. 이 친구 성적을 살짝 기억해놨다가 역대 MVP 성적도 한번 보면서 비교해볼게요. 르윈 디아즈의 주요 기록은 9월 25일 키움 상대로 150타점을 달성했고요. 단일 시즌 역대 최다 타점. 아, 종전 2015년 넥센 박병호 146타점이었어?
감사합니다.
디아즈도 엄청난 거네. 150 플러스가 크보에서 최초야?
주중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단일 시즌 외국인 타자 최다 타점. 종전 2015년 NC 테임즈 140타점. 디아즈가 우리 팀이 아니어서 잘 몰랐거든요. 디아즈가 쓴 신기록들이 꽤 많네. 역대 타점 순위 디아즈가 158, 박병호 146, 이승엽 144, 최형우 144, 심정수. 이건 뭔 표시야? 아, 현대 유니콘즈? 우와, 우와, 신기하다. <laughs> 와, 김태균이 그래도 136. 한화가 있다. 휴. 그리고 9월 30일 기아 상대로 50홈런을 달성했네요. 이것도 최초야? 와, 외국인 선수 최초 50홈런. 종전 2015년 삼성 나바로 48개. 역대 최초 50홈런 플러스 150타점을 달성했다. 이것도 최초야? 역대 홈런 순위 한번 볼게요. 와, 이승엽 대박이다.
박병호, 심정수 이분은 현대 유니콘즈 아까도 계시더니만 엄청나시네. 삼성이 진짜 타자들이 거포가 많은가 봐. 2위와 압도적인 격차의 타격 지표들. 홈런이 2위랑 2위가 위즈덤이었네? 오, 홈런이 15개 차이야. 와, 40개여도 엄청 많이 차이 난다 싶을 텐데 이게 50개 완전 넘사인데? 타점은 50타점 차이. MVP 아니야? 아, 이거 죄송한데 이거 <laughs> MVP 아니에요?
황세발이님 별풍선.
엄청난데? 달리기만 조금 느리시다 아니야? 엄청 완벽하시다. 자, 그럼 이제 저 이제 좀 약간 마음 살짝 변했는데 디아즈도 할만하다 이렇게 느꼈는데 이제 코디 폰세 다시 한번 볼게요. 경기는 29경기를 나와가지고 17승 1패. 와, 이닝 먹어준 거 봐. 든든하잖아요? 예? 방어율이 와, 경기 이만큼 나오고 이닝까지 싹싹 김치를 했는데 방어율까지 이렇게 낮아요. 탈삼진이 근데 탈삼진 이거요. 이번 연도에 유입돼서 그러는데 원래 이렇게 잡을 수가 있는 거야? 이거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 뒤에 이제 역대 MVP가 나올 텐데 252개는 좀 기억을 해둘게요. 17승에다가 이닝까지 많이 먹었는데 방어율이 요거밖에 안 되면서 코디 폰세의 주요 기록 5월 17일 SSG전에서죠. 대박이었어요. 정규 이닝 최다 탈삼진. 원래는 이게 한화 류현진이 가지고 있던 그건데 폰세가 류현진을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류현진한테 보내는 약간 리스펙 같은 거 되게 낭만 있게 잘 봤어요. 근데 요 경기 굉장히 무서웠던 게 1대0으로 <laughs> 이겼습니다. 그리고 맞아, 이때 진짜 이진영의 혼부살이 엄청났었어. 1991년 해태 선동열이 13이닝 18K를 기록했으며 한 경기 기준 타이 기록, 정규 이닝 최다 기록이다. 죄송한데 이게 가능한 거예요? 내가 지금 뇌정지가 오는데, 그러니까 한 선수가 지금 13이닝을 던졌다는 거야? 아니? 아닌가? 예? 지금 뇌정지가 살짝 왔거든요? 이게 무슨 소리야? 13이닝을 던졌다고? 한 경기를? 와, 괜찮으세요? 이때는 근데 그럼 더 심했겠다. 투수 한 명이 잘하는 거 자체가 엄청 심했겠다. 진짜 강철의 투수들밖에 안 모여있는 시대였겠네, 그때는. 몸이 약하면 살아남을 수 없는 그런 <laughs> 시대였겠네요.
2010년 5월 11일 청주 LG전 류현진이.
9이닝 17K 달성한 것이 정규 이닝의 최다 탈삼진 종전 기록이다.
동네백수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투수 토론에서 고증나는 게 그리 오래된 게 아님.
요거를 깬 게 요번 연도 9월 3일 NC전이죠. 단일 시즌 최다 탈삼진. 아, 이거 우리 이때 한 개만 한 개만 한 개만 이러면서 봤잖아. 10월 1일에 SS전이죠. 10월 1일 이때 뭐 별일 없었잖아 우리. 그래 그래, 잘했어 잘했고. 와, 시즌 종료를 이렇게 하다니. 역대 최초래요. 역대 최초. 역대 탈삼진 순위. 앤더슨이 진짜 MVP감인데 이게 상대가 폰세여서 폰세가 좀 재앙이긴 하네요. 와, 이것도 외국인 선수 최초 1점대 ERA. 원래는 종전 기록 2023년 NC의 페디 선수가 ERA 2점으로 마무리를 했네요. 외국인 선수 최초 투수 4관왕을 네, 또 달성했어요. 다승, 평자, 탈삼진, 승률까지 다 그냥 싹싹김치를 해가는 역대 세 번째 사관왕. 두 선수 모두 해당 시즌 MVP. 요러면은 폰세가 안 받을 이유가 없어 보이네? 최근 MVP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2012년부터 2024년까지의 MVP 한번 확인해 볼게요. 박병호, 넥센, 삼성 라이온즈의 그 선수 맞죠? MVP 골글, 3관왕, 홈런, 타점, 장타율, 히어로즈의 첫 MVP. 어? 근데 요렇게만 보면 디아즈 성적이 지금 말이 안 되는데? 어? 넘겼는데? 또 박병호네? 안타가 오, 이렇게 또 보면 또 늘었어요. 실력이 늘었어. 안타가 143개, 홈런 37개를 쳤고요. 이때는 3관왕이었는데 1년 더 지난 박병호 씨는 4관왕을 하네요. 홈런, 타점, 득점, 장타율까지 2년 연속으로 수상을 하시네. MVP를. 엄청난 선수였구나. 이후에 2년간 엄청난 성적을 거두었지만 두 괴물들에 의해 MVP 수상을 불발되었다. 이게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상대가 누구냐가 좀 많이 중요한 것 같아요. 서건창, 넥센. 또 넥센이야? 또 넥센이야? 와, MVP, 골글, 3관왕, 안타를 201개를 쳤네요. <gasps> 오, 최초 200안타야? <gasps> 도루를 또 엄청 많이 하셨네요. 이 선수는 이제 홈런을 치는 선수는 아니었나 보네. 안타를 많이 치고 도루를 하고 되게 성가셨겠다. 타율 봐라, 타율 봐. 128경기를 뛰었는데 타율이 어떻게 그래요? 자, 테임즈 씨. 이 선수 되게 얘기 많이 들었고 방금도 얘기가 나왔는데 NC의 테임즈 2015년에 MVP시고요. 안타를 180개, 예? 예? 홈런을 47개를 쳤어요? <laughs> 타율도 높은데 홈런도 많이 치고 도루가 되네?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어떻게 이게 가능해? 홈런이 47개인데 도루를 또 한다고? 와, 미쳤다. 장타율 역대 1위, 옵스까지 역대 1위.
풍선 5개 감사합니다. 괴로운 게 넌 자꾸 까서 내보내면 도루쳐해.
갑자기 화가 많아진 사람이 나오는데 갑자기 사람이 화가 많아졌어. 얼굴만 봐도 화나나봐. 홈런 칠까봐 내보냈는데 도루해버린다. 네, 다음 드디어 투수가 나왔습니다. 두산의 니퍼트 최고령 MVP. 아, 35이에요? 골글에다가 3관왕 다승 방어율 승률. 팀이 우승을 했네! 팀이 우승을 했네! 이거 많이 중요한데요? 와, 승이 22승? 와, 엄청나다 이 선수. 완봉을 또 하셨어. 근데 한 번쯤은 다 들어본 선수들이 나오고 있다. 양현종이 또 나오네요. 17년도에 양현종 31경기를 뛰셨고 20승을 하셨어요. 방어율 3점대로. 와, 폰세가 근데 말이 안 되긴 하네요. 폰세 방어율이 대단하지 않나. 그리고 요렇게만 봤을 때 탈삼진이 142개, 탈삼진이 158개, 폰세 252개. 말이 안 되긴 한다. 김재환 MVP 골글 2관왕 홈런이랑 타점 잠실 세 번째 홈런왕. 안타가 176개 그리고 홈런이 44개. 홈런이 와, 타점이 또 득점까지. 디아즈가 158타점이었죠? 말이 안 되긴 하네. 다른 사람들 보면은 140, 135, 117, 105 요렇게 됐는데 진짜 말 안 되긴 한다. 예, 린드럼블. 근데 나 요 친구 못 들어본 것 같은데 이 선수는? 이 선수 못 들어본 것 같은데? 린드럼블? 린드럼블이 아니라 린드블럼. 럼블은 예, 럼블은 롤 챔피언이고요. MVP 골든글러브 3관왕. 와, 또 팀이 우승을 했어? 린드 럼블씨, 예. 팀이 또 우승을 했네요. 20승 3패 이닝, 와, 이닝을 되게 많이 먹었다. 탈삼진도 189개, 엄청 많다. 로하스 얘기 엄청 많이 들었는데 MVP 골글이었고요. 4관왕, 홈런, 타점, 득점, 장타율까지 KT의 첫 MVP래요. 의미가 좀 있었겠네요. 안타가 192개인데 홈런이 47개. 홈런이 많은데 안타가 또 많은 친구들이 되게 대단한 것 같아요. 홈런을 47개를 때리고 타율이 3할 4푼이면은. 미란다, 이 선수 진짜 많이 들었는데? 근데 이거 거의 뭐 두산이 뭐 <laughs> 엄청 많네요, MVP가. 이번에 또 우리 폰세가 탈삼진 기록을 바꿀 때 미란다 선수 얘기를 좀 많이 했었는데 14승 5패 이닝도 많이 먹어주셨고 만봉도 있네요. 이정후 선수네요. 오, MVP, 골글, 5관왕. 5관왕은 처음 본다. 안타, 타점, 타율, 출루율, 장타율. 5관왕은 지금 나온 12년도부터 22년도까지의 MVP 5관왕은 처음 보는데요. 4관왕까지는 봤는데 안타가 193개고요. 홈런은 23개, 타점이 113개, 타율이 와, 근데 이 선수 되게 좋다. 안타도 있는데 홈런도 적당히 쳐주면서 세계 최초 부자 MVP. 혹시 그 이종범 선수는 자녀들이 혹시 어떻게 되나요? 아들이 혹시 이정후 말고도 있나요? 딸 하나, 아들 하나. 왜요? <laughs> 조금만 더 나으시지. KBO의 미래를 위하여 조금만 더 <laughs> 아깝네요. 예. 패디 선수 많이 들었습니다. 이 선수도 굉장히 많이 들었는데 MVP 골글 3관왕 4승 평자 그리고 탈삼진까지. NC 최초의 20승 투수라고 하네요. 시즌 종료 후에 메이저리그에 진출했다고 하네요. 약간 폰세의 미래다. 가면 또 잘해라. 탈삼진도 많이 잡고 이닝도 많이 먹어주면서 방어율이 또 되게 낮아요. 다음! 작년인데 김도영이네요. 와, 이래서 김도영, 김도영 하는구나. MVP, 골글, 2관왕, 득점 장타율 2관왕이고요. 역대 최다 득점을 하면서 역대 최연소 30, 30을 하면서 야수 최연소 MVP면서 팀을 우승시켜버리는 김도영이, 이래서 김도영, 김도영 했구나. 아, 진짜 갓도영이네요. 안타가 이렇게 많은데 홈런도 많이 치는데 도루도 많이 해. 와, 진짜 말 안 된다. 성적이 말이 안 돼. 나는 홈런이랑 도루가 저렇게 있는 선수들이 신기해요. 이런 선수가 이번 연도에 없었어가지고 되게 아쉽다. 수비가 살짝 아쉬운 부분을 보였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MVP를 받을 수 있었던 거는 홈런과 도루 자체가 말이 안 돼요. 예, 팀별 최근 MVP 보면요. 2024년에 김도영 있었고 이렇게 쪼르륵 한 다음에 2010년, 2008년, 2006년, 2004년, X? 최근 MVP, 에? 없어? 근데 LG는 뭐 MVP 없어도 되잖아.
콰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뭐 다 잘하잖아.
선수 이름이 SA.
팀이 MVP잖아, 팀이.
에드벌룬 5개 감사합니다.
근데 우리는 또 이제 갱신이 될 수도 있겠네요. 2006년 류현진에서 2025년 폰세로도 될 수도 있는 거네요.
2006년 류현진, 2004년 배영수. 폰세가 MVP가 되면은 19년 만에 한화 출신 MVP. 디아즈가 MVP가 되면요, 21년 만에 삼성 출신 MVP가 나옵니다. 사실 지금 역대 MVP를 다 봤는데 디아즈가 말이 안 돼요. 근데 하필 상대가 폰세야. 그게 말이 안 돼. 어떻게 25년에 무슨 운명의 장난이에요 이게? 이게 게다가 타자에다가 투수야. 이게 어떻게 이런 운명의 장난이 있을 수가 있어. 요렇게 해서 2025년 MVP 경쟁 알아봤습니다. 디아즈나 폰세 둘 중에 한 명이 좀 받을 것 같은데요. 모르겠는데 사실 좀 이제 또 팬심의 마음이라면 이제 한화 팬으로서 폰세가 좀 받았으면 기분이 더 좋겠네요. MVP 잘 알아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유바. 야, 근데 디아즈 개쩐다. 디아즈 개쩐다. 나 저 정도인지 몰랐는데 개쩌네요? 미쳤네? <laughs> 엄청나네?